Non, rien de rien. Aujourd'hui, ça commence avec toi.
네, 안녕하세요. 인소남박실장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어린이 축구클럽 인테리어 공사를 진행했는데 공사도 잘 끝나서 지금 수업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도 좀 구경을 하고 인테리어 현장도 좀 소개시켜드릴 겸 이렇게 나와봤는데 그러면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제 축구교실 수업이 끝나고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제 서구에서 아마도 가장 큰 90평 규모의 이제 실내 축구 교실을 저희가 들어와 봤는데, 뒤편에 보이시는 사무 공간을 저희가 맡아서 인테리어를 진행해서 저희가 내부를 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여기 내부 공간도 좀 궁금하시죠? 저희가 축구장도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고 내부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이 편안하게 뛰어다니고 신나게 운동할 수 있는 운동장 공간입니다. 인조잔디 등을 전문으로 시공하는 업체에서 공사를 진행했는데요. 당장이라도 시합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축구장이죠. 저희가 공사 진행한 공간은 실내 축구장 옆에 사무 겸 휴게 공간입니다. 이곳에서 수업이 진행되는 모습을 구경하기도 하고 수업 중간중간 학생들이 물을 마시거나 휴식을 취하는 용도로 사용될 예정이었습니다. 약 12평 정도의 공간에 사무공간, 휴식공간, 수업 참관 공간이 다 녹아 있어야 했는데 저희는 조명으로 가상의 공간을 구분했습니다. 직사각형 공간의 중앙에 라인 조명으로 중심을 잡아 참관 공간을 만들고 참관 공간을 중심으로 좌우에 사무공간과 휴게 공간을 배치했습니다. 축구장에서 이 철문을 통해 들어오면 가장 먼저 학생들이 이용할 수 있는 휴게 공간이 나옵니다. 운동 후 지친 아이들이 가장 먼저 편하게 쉴 수 있도록 철문에서 바로 동선이 이어지죠. 다른 공간과는 차별적으로 펜던트 조명을 사용해서 카페 같은 느낌이 나도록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함께 유리문이 달린 장을 짜서 다양한 수상 경력을 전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중앙의 라인 조명 아래는 참관을 위한 의자와 테이블을 시공해서 편하게 수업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는데요. 운동장 쪽을 향하는 방향으로 아치형의 창을 설치해서 탁 트인 시야를 확보했고, 바로 아래는 다찌 형태의 테이블을 만들어 편하게 수업을 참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맞은편의 벽면에도 편하게 앉을 수 있는 붙박이 의자를 시공했습니다. 카페에서 자주 볼 수 있는 형태의 의자로 디자인해 보았습니다.
마지막 공간은 간단한 상담과 사무 업무를 보는 공간입니다. 단순히 테이블만 놓는 것이 아니라 작게나마 전시 공간을 만들어 드렸는데요. 목공 가벽을 짜고 스포트 조명으로 강조해 주어서 분위기를 잡아보았습니다. 완성된 공간을 보면 누가 봐도 축구교실이구나 하고 알 수 있을 것 같죠? 메인 출입구는 자동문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여닫이문보다는 공간 차지가 적은 장점이 있습니다. 사무공간과도 이어져서 고객들이 사용하기 편한 동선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오늘은 축구교실 인테리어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려 봤습니다. 넓지 않은 공간에 여러가지 섹션과 동선을 고민하느라 꽤 고생했던 현장인데요. 전체적인 디자인과 축구장의 조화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잘 어울려 주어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공사였습니다. 오늘은 이만 설명을 마치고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인소남박실장이었습니다.